<laughs> 나만 찍고 있어.
나 이렇게 하고 있어. 오빠 근데 자꾸 이렇게 찍어? 이상하게 찍어. 슉. 어?
안 된대 이거. 알아? 자기 이거 잡아.
아, 그래? 우리 자리 어디? 우중충하다.
잠깐만, 잠깐. 이거 한 번만 더.
우산이 벌써 이렇게 됐어. 여기로 가는 거 맞아?
나 그러면 나 그거 생맥 하나, 생맥. 작은 거, 제일 작은 거.
나는 그럼 이거 소주 한 병만 먹어볼게.
난 생맥 먹어야 돼.
한 잔만.
아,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안녕. 그건 오차 줄게. 망했는데?
추접스러울 것 같은데.
그렇게 밥 공기보다 입이 커. 맛있었다.
붙어있는 거는 플러스 100엔이 맞나 봐.
그러니까 그걸 티켓으로 쓸 수 있는 거야. 테바사키 먹으러. 나 좀 그 티켓 좀 에바스러운 얼굴이긴 해.
오, 맛있어. 되게 맛있는 쌀 사케야.
아, 내게 더 맛있다.
내 거 완전 깔끔하지 않아?
어, 진짜.
응, 맛있다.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 닭이?
응.
그 무슨? 오. 오.
완전 부족하다.
응. 비가 언제까지 올려나?
신기하다.
좀 더 먹을래?
응. 자기 먹어. 그거 퍼서 나 이거 가져가서 한 입만 먹을게.
김치 먹고 싶어. 예쁘죠? 나고야죠. Good morning. 이러고 안 해.
아니 찍을게. 근데 넌 뭐라고나 하지 말아줘.
나 할래 하지 말고 하래. 맨날 하래? 안 하잖아. 아침 일본. 아마도 영상 안 찍고 그냥 먹기만 할 수도 있어. 오빠가 찍어야 돼, 알겠지?
응.
예쁘긴 하다, 여기. 짜라란. <laughs> 부위병 걸렸어.
소주에 물 탄 맛. 소주 살짝 넣은 맛이야.
그치, 뭔가. 근데 그럴 리가 없잖아.
이거 めくる 예, 보일. 아, 보일.
Thank you.
아.
그치?
저 돼지 아저씨 맛없기만 해. 어때? 밥 두 번째 가져가는 중.
우리 또 성공했어.
아, 좀 귀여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, 맞지?
응.
하나 더 생겼어.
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지?
같아.
귀여워.
이온몰에 왔어요. 근데 3층밖에 없어.
생각보다.
어, 좀 괜찮은데?
왜 이렇게 가까이?
これ何の後
왜 웃어?
웃겨서.
뭐가 웃긴데?
그냥 박스 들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.
진짜 짜다.
미쳤다. 이거 같이 먹어야지, 그냥.
아이고. <laughs> 잘 먹었어. 아주 좋습니다. 그냥 우리나라에서
맛있어요.
귀여워. 감자면?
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
알아줄 것 같아.
아,
아이, 맛있다. 나 이게 너무 좋다.
너무 맛있어.
까먹으면 안 돼.
맛있게.
자기도 이거 있다.
진짜.
왜?
이거가 내 편하니까.
이것도 편해.
안 편해.
아니 진짜 편해. 진짜 편해.
귀찮아, 배부르고.
내가 이렇게.
안 입고 싶다고. 아, 귀찮다 진짜. 이거 입기 싫은데 자꾸 입으라고. 너무 온다. 근데 잠 다 잤죠. 오늘은 숙소 옮기는 날.
응.
오늘 진짜 좋은 호텔로 가야지. 나 괜찮네?
나도.
응.
설렙니까? 아침을 먹는데 드디어 설렙니까?
네. 그릇이. 세 젓가락 정도.
여기도 예쁘다. 여기 예쁜데? 오빠 여기 좀 예뻐.
자기야.
뭔가 되게 일본식. 뭔가 오늘 머리가 좀 잘 된 것 같아.
응, 예뻐.
탄 거 먹을 거지요. 탄 거 먹을 거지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먹을 거지요. 여기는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안 하더라고. 아이스 커피라고 해요.
아메리카노를 안 먹는 것 같아. 귀여워. 누구한테 보여주는데?
그래. 아, 오빠 갑자기 사람이 170 됐어. 엄청 작은데? 돈키호테에서 하나도 안 찍었죠. 그래서 지금이라도. <laughs>
먹읍시다. 이렇게 뭔가 일본 느낌으로 되어 있죠. 예쁘다.
버스킹 하는 데인가 봐. 여기도 버스킹 했었나 봐.
자기 옆으로 한번 걸어가 볼래? 타워까지 다 보여. 자기야.
<laughs> 귀여워, 안 먹는다면서 혼자 다 먹었어.
좀 친해.
가보자. 가보자. 예쁠 것 같아. 병선이 몇 살?
31살인지.
너무 맛있어 보이는 스키야키.
여기 봐봐.
<laughs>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병선이 예쁜 병선이.
잘 먹었습니다.
귀여워.
드디어 이 아저씨한테 왔어. 도바사키라고. 이 아저씨가 자꾸 우리 동선에 자꾸 걸렸다고.
첫날부터 꼬셨어. 이거 보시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Your baby. 어때, 야마자키? 이랬는데 물탕 가짜 죽이면 어떡해?
간장.
<laughs> 간장. 어. 짠.
짜.
근데 진짜 오빠 사랑하는 것 같아.
나도야.
왜 사랑해? 서로 얘기해주자.
예뻐서.
이걸 발가락 닦은 거 아니지?
수영하고 사우나도 살짝만 하고 나올게. 알겠지?
얼마나?
살짝 뭐 한 15분?
근데 핸드폰을 못 하니까.
어. 아니 자기 먼저 그 올라와 있어도 돼.
오빠랑 떨어지면 좀 그거잖아.
그게 뭔데?
슬프잖아.
그거 맛있겠다.
좀만.
<laughs> 귀여워, 어떡해.
맛있습니다. 내일 수영복을 입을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. 뭐, 문 열린 술집 찾니? <laughs>
저기. 그럼 저기 빨간 간판 저기 달렸다.
응.
아니 저기 고기 육자 써져 있는데 저기 노란색.
돼지 파워. 난 돼지라고 했는데.
자기야. 침을 묻히면 어떡해.
침 안 묻혔어. 근데 뽀뽀라는 게 침이 오가는 곳인데 그거를 그렇게 침 묻혔다고 그러면 내가 주눅이 들어서 뽀뽀를 하겠냐? 좀 맛있겠다.
반짝반짝.
엄청 반짝거려.
학원 가지롱.
여기.
맛 표현해줘.
엄청 진짜 기름져. 그냥 기름이야.
이제 마지막 맞아. 슉.